나이스하게 칩니다. 오, 좋다. 야, 이번에, 이번에 좋았다. 이번에 좋았어. 와, 대박. 자, 이번에 느낌이, 느낌이 좋아요. 이번에 느낌이 좋아요. 천천히. 오, 좋습니다. 자, 엉덩이를 실룩실룩거리면서, 자, 과연, 과연, 이번만큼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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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잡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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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와, 야, 잠깐, 잠깐만. 스톱. 와, 야, 드디어 잡았어. <laughs> 야, 와, 드디어. 와, 야. 자, 기분 어떠십니까?
야, 드디어 잡았네요. 아우.
갑자기, 갑자기 얼굴이 화색이 돌아. 어, 좋아. 나이스.
여기 와서 꽝 칠 수는 없어.
<laughs> 와, 숭어, 숭어. 가시죠. 와, 가시죠, 가시죠. 와, 와, 와. 우와, 사이즈 봐.
아니, 드디어 잡았네.
야, 드디어 잡았어, 드디어 잡았어. 야, 웃으면서 간다, 웃으면서 가. 웃으면서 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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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잡았어, 드디어. 자, 드디어 잡았어, 드디어. 자, 칠 점 팔 기도 아니고, 칠 점 팔 기도 아니고, 이거 드디어 잡았어, 드디어 잡았어. 야.
이거 먹을 만한 사이즈의 숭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근데 이거 지금 숭어를 먹을 수가 있나요?
아니, 먹을 수 있죠.
어, 어떻게 먹어요?
회 떠, 회, 회로, 회로 떠서 먹죠.
아, 입으로 먹, <laughs> 아버님이 입으로 먹는데. 아, 숭어 먹을 수 있어요? 어. 아니, 왜냐면 보리숭어는 회로 잘 많이 먹는데. 아, 여기는 남해라서 뻘냄새가 안 나는 거구나. 야, 저기, 애, 애기, 애기 위험해서 조금 잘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 버렸어? 야, 다 살려주네 또.
야, 야, 준비가 다 돼 있어. 와, 아, 어구, 야, 지금, 지금 막 지금 표정이 어깨가 뽕이 살았잖아, 지금. 아까까지 막 죽어 있었거든. 뽕이 살았어. 어, 인정. 어, 한 마리. 나이스!
어, 좋아요. 자, 과연 뭔가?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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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또 있어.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밑에 걸렸어요?
날씨 따뜻해지고 하니까 들어오나 보다.
정리해가지고 가. 아가야, 조심해야 돼. 여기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돼.
여기 앉아만 해라.
와. 자, 다시 재정비. 바람은 엄청나게 불지만 저는 벌써 봤습니다. 와, 이것만으로도 기뻐. 자, 자, 두 투망사가 같이 갑니다. 뚜뚜루뚜뚜뚜. 자, 자, 자. 와, 바람이 부는데도 잘 던지신다. 와. 아, 밑걸림 있네. 아버님, 오도. 아이고, 걸렸다. 큰일 났다. 잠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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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여기 튄다. 저 앞쪽에 튀어, 앞쪽에. 자. 와, 확실히 바람이 불어도 잘 던진다. 나이스. 자, 또 던집니다. 오, 좋다. 와, 인정. 자, 밑걸림 없게 조심. 자, 던집니다. 어, 좋다. 나이스.